안녕하세요. 함묵나 가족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매일 성경을 통해서 보지만은 삶을 통한 어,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제 퇴근하려고 이제 막 복장을 이제 갈아입은 상황이고, 그동안에 생겼던, 그동안에 또 묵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일 인 일 용접을 이제 매번 보게 돼요. 오늘도 용접하는 것을 좀 보게 됐는데, 어, 이제 퇴근할 때 이렇게 용접을 이제 기계가 삼백만 원 이상이 넘는 거라서 이제 방수 커버를 닫아놓고 이제 용, 어, 용접봉이 아니라 아예 저렇게 굴러갈 수 있게끔 아예 돼 있는 원형에 이제 돼가지고 나와서 용접을 이제 할 수 있는 끄트머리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용접 마스크겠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필름 있는 이제 눈을 보호하는 장치이고, 저렇게 이제 다 만드는 거예요. 만들고 여기다 만든 장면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용접 마스크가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눈이 되게 부시기 때문에 그 용접 마스크를 쓰면서 눈을 이제 보호하는 상황들이 있죠. 근데 피하다 보니까, 저도 용접 불빛이 강하니까 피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불똥 튀어서 화재가 나는 상황이라서 급하게 소화기를 이제 가져와서 이제 계속 쳐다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쳐다보니까 눈이, 그때 함묵나 때 보셨던 분들은 눈이 이제 핏줄기 터진 것처럼 눈에 다래끼가 꼈는데, 어, 다행히도 아프지는 않아가지고 막 웃으면서 용접 체질 아니냐라는 <laughs> 그런 상황이 있으면서, 아, 일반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서도 이렇게 아플 때도 좀 많이 있고, 또한 그 불빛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눈을 이렇게 보호 장비를 이렇게 끼는 것처럼, 어쩌보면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우리는 되게 어려운 일이지만은, 그래서 이사야 육 장에서는 천사가 스랍들이 위에 날개는 가지고 얼굴을 가리고, 밑에 가지고 이제 다리를 가리고, 가운데 가지고 날개짓을 하게 됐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상황이지만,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호 장비 없이 볼 수 있게 된 그 이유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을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어, 재밌죠? 세상의 것은, 세상의 빛은 너무 불빛이 세서 보지 못해서 보호구를 써야 되는데, 오히려 거룩하신 하나님이 왔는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필터링 없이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은혜이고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달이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그 불빛을 반사시키는 것처럼 최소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불빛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불빛을 받아서 그 달처럼 그 거룩한 불빛을 반사시켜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어, 그 삶으로 올 수 있도록 전하는 삶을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원합니다. 다들 주팅하시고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두운 세상에 참빛이 오셨네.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 노래하네. 어두워 헤매는 모든 사람에게 참 생명 주시려 예수 나셨다. 사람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오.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두운 세상에 참빛이 오셨네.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 노래하네. 어두워 헤매는 모든 사람에게 참 생명 주시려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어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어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